Hi again! Oh English 로라입니다. 마트에서 활용하기 좋은 꿀 같은 표현들을 우리가 계속 익혀보고 있어요. I'd like to get some 뿅뿅 라고 하면 뿅뿅을 사고 싶습니다 라는 뜻이죠. 예를 들어서 참치를 좀 사고 싶어요. 이걸 영어로 말하면 I'd like to get some tuna. 그렇죠. 이렇게 이야기하면 됩니다. 이미 진열 포장된 생선 말고 따로 구매하고 싶다면 킬로그램 단위로 판매하는지, 이걸 영어로 하면 Do you sell them by the kilo? 혹은 온스 단위로 판매하는지 Do you sell them by the ounce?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참고로 1온스라는 것은요, 약 28g입니다. 자, 마트에서 영어를 이렇게 막힘이 없이 대화할 수 있기를 꿈꾸면서 연습하러 가볼까요? 자, 그럼 학습 버튼을 눌러주세요. Let's oing!